노년기에 누구나 겪게 되는 노인 우울증의 증상과 치료에 꼭 필요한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료기술의 발달로 백 세 시대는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오래만 산다고 행복할까요? 건강하게 잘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현실은 어떨까요? 나이가 들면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인 어려움, 사회와 가정에서의 역할 상실, 배우자의 죽음, 신체 건강의 악화 등을 당연한 현상이라고, 누구나 겪는 일이라고 방치했다가는 골이 깊어지고 노인 우울증으로 발전됩니다. 이천십육 년 통계에 따르면 한국 노인 자살률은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입니다. 그 뒤로 슬로베니아, 리투아니아, 헝가리, 오스트리아 순으로 높습니다. 노인이 자살을 생각한 이유는 경제적 어려움이 제일 높았으며 그 다음은 건강 문제, 부부 및 자녀와의 갈등과 단절, 외로움, 가까운 사람의 사망, 배우자, 가족의 건강 문제 등이었습니다. 노인 우울증의 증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기억력 감퇴입니다. 상당수의 노인 우울증은 뇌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생기게 되는 혈관성 우울증입니다. 뇌의 전두엽이나 기저핵의 모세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우울증상과 함께 기억력 저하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노인 우울증이 치매로 오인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초조와 불안 증상입니다. 노인 우울증은 다른 연령의 우울장애 환자에 비해 심하게 초조해하고 불면 증상을 더 많이 호소합니다. 이에 우울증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치료 없이 항불안제와 수면제만 복용하면서 우울증 치료를 하지 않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체 통증입니다. 노인 우울증이 생길 경우 뇌에서 통증을 조절하는 기능이 저하되어 우울증이 없을 때보다 더 통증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우울하지 않다고 표현하시더라도 자주 신체적인 통증을 호소하시고 달리 통증에 대해 충분히 설명이 되지 않는다면 노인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인 우울증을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약물 치료입니다. 노인 우울증 치료는 성인이나 어린이 치료와는 다릅니다. 만성질환 등으로 기존에 복용하는 약이 많아 약효가 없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항우울제의 종류, 용량이 차이가 있습니다. 증상에 따라 뇌의 전기치료를 병행하기도 하는데 이는 세로토닌 호르몬 분비를 정상화시켜 우울증을 완화하는 효과를 줍니다.
두 번째는 노인복지입니다. 경제적 어려움, 사회와 가정에서의 역할 상실, 배우자의 죽음, 신체 건강의 악화 등의 문제들을 개인의 영역으로 방치하는 것이 아닌 사회에서 케어해야 할 영역으로 인식하여 노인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 보건소, 요양시설 등 다양한 공간에서 노인들의 고독, 외로움을 보듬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노인 여가 스포츠 활동입니다. 노년기의 고독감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여가 스포츠 활동이 중요합니다. 여가 스포츠는 노인 사교를 촉진함으로써 사람들이 함께 하도록 소통의 장 역할을 하고 사회적 연대감을 형성시켜 사람들이 타인과 적극적이고 신뢰성 있는 연계를 맺고 사회의 나머지 부분에서도 유익한 특징을 발전시키거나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함께 어울려 재미있게 즐기는 어르신 생활 체육 통합쇼다운.